안녕하세요, 여러분. 손바닥, 여러분이 보고 계신 채널은 Korean Auto Reviews이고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이 트럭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미래의 기술과 디자인이 결합된 완벽한 패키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실내, 성능, 기술, 안전, 편의성까지 모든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게요. 포터 이는 obsidian 블랙 컬러와 매끄러운 블랙 악센트가 조화를 이루어 매우 고급스럽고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넓고 매끄러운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중앙의 현대 로고와 독창적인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보는 순간 감탄을 자아냅니다. 보닛 위에 부드럽고 강력한 라인, 측면의 유려한 패널, 그리고 큰 휠 아치가 포터 아이아이를 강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테일 라이트와 통합된 범퍼 디자인으로 시각적으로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공기역학적으로도 효율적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포터 아이아이의 실내는 상용차를 넘어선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같은 느낌을 줍니다. 고급 가죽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운전자와 승객 모두를 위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터치식 컨트롤, ambient 엘이디 조명, 미래지향적인 도어 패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곡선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모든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센터 콘솔에는 홀로그램 인터페이스가 있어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차내 소음 차단이 뛰어나 조용하고 편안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도 넓고 편안하며 별도의 컨트롤도 제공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포터 이는 전기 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장착하여 즉각적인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 최적화되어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반응이 빠르며 재생 제동 시스템은 안전하고 친환경적입니다. Adaptive Driving 모드는 하중과 도로 조건에 맞게 서스펜션, 동력 전달, 스티어링 피드백을 조절합니다. 포터 이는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미래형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술 면에서도 포터 이는 최첨단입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완전한 연결성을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에는 실시간 에너지 사용량, 유지보수 알림, 내비게이션 정보를 고화질로 보여줍니다. 스마트 주차 보조, 삼백육십 도 카메라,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도 갖추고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 위험 감지 기능으로 운전 중 안전성을 높입니다. 차량 내부에는 무선 충전과 맞춤형 ambient 조명도 있어 편리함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화된 캐빈 구조와 crumple zone은 충돌 시 승객을 보호합니다. 야간 주행용 나이트 비전, 보행자 감지, 고화질 카메라 시스템으로 삼백육십 도 전방위 안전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예측 경고 시스템은 반응 시간을 줄여 전반적인 안전성을 높입니다. 편의성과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인체공학적 시트, 소음 차단, 맞춤형 공조 시스템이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실내 수납 공간과 화물 공간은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으며 뒷좌석은 접어 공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조명 컵홀더, 조절 가능한 팔걸이 등 작은 디테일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형 현대 포터 이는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미래형 상용차의 완벽한 예시입니다. 대담한 디자인, 럭셔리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안전성까지 모든 면에서 높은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를 보고 싶다면 Korean Auto Reviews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종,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손바닥.